Non, rien de rien. Non, je ne regrette rien.
문월.
아, 예.
딱 말할게.
예.
5만 표 되면 마싯대 나와야 돼.
맛있대요?
어.
운동하는 거죠?
어. 아니, 야, 진짜. 아, 너 운동 자체를 싫어하지.
<laughs>
그러니까 더 재밌는 거야.
아,
5만 표 되면 다음 주 중으로 마싯대 한번 나와야 돼.
다음 주 중이요?
어.
아, 다음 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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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53,911표 대 53,638표로 무친대 축하드립니다. 네, 최종적으로 무친대가 본선에서.
아, 맞아. 그 사라베 그거 1등 했더라. 그럼 나 진짜로 마싯대 가서 그거 그 운동해야 되는 건가? 응. 아, 나 합방도 안 하려 그랬고, 운동 합방, 이게 내 진짜로 안 하려고 했던 두 갠데. 아, 운동해야지. 근데 그 상황에서 어떻게 거절해? <laughs> 1등 해야 되는데.
아니! 싫은데!
다음 주에 운동. 아, 운동. 나 근데 근육 아예 없는데? 뭐 운동 시키면 아예 못할 듯. 인바디 잰다고? 아, 그건 안 돼. 저 거절하겠습니다. 와, 근데 그 방송에서 진짜 싫다 그러면 안 되잖아. 뒤에서 일단 진짜 싫다고 해야겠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인바디는 진짜 싫어요라고 말해놓고 해야겠다. 한번 봐볼까? 뭐 하나? 마실 때 지금 한번 보자. 그럴까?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아니 뭐 이렇게 막 미는데 사람을?
우리 여성 회원들이 뒤에서 다리를 잡아주시고.
앞에 다리, 앞에 다리 어차피. 네 발이라서.
근데 잠깐만, 근데 남자들은 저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뭐 바로. 아, 굽나. 둘 다 까졌어. 아, 너무 초면에.
<laughs> 표정 봐.
아니, 관장님을 중성화를 시켜버리면 아직 결혼도 못했는데.
중성화를 씨. 저 원통에서 왜 구르는 거지?
맞아요, 맞아요.
시원한.
유준아가 좀 잡아줘. 좀 잡아줘. 잡지 마. 아이 그래. 아이 중장님 왜 그러십니까 또 멀리 갔는데.
<laughs> 아, 진짜.
그래.
아, 재밌긴 하다. 아, 재밌긴 하네.
이거 도살장 끌려가기 싫어하는.
이게 도와줄게.
여기?
가만 있어봐.
여기? 300평. 아니, 잠깐만. 저 맞아?
뭘 화로.
아씨, 어떡하지? 아, 나 사고 친 거 같은데? 아, 잘 봤습니다.